1200m 국산 6등급 서울의 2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 두 마리 1번 역열비상과 2번 베스트마야 두 마리가 먼저 치고 나오고 7번 서해바다가 3위로 안쪽에 3번 맥스 에어리얼과 6번 달리다굼 바깥쪽에는 8번 스파클링까지 좁혀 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는 9번 자존심 공주와 10번 하이스타임 뒷선에는 11번 아메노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4번 캔버스앤고가 중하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11번 아메노가 최하위권 달리면서 2번 베스트마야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 3코너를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2번 베스트마야와 송재철 기수 단독 선두에 1번 여걸비상과 8번 스파클링, 7번 서해바다까지 4마리가 뭉치고 3번 맥스 에어리얼이 단독 5위로 따라가면서 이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든 2번 베스트마야입니다. 안쪽에 1번 여걸비상이 추격을 시작하면서 2번 베스트마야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두 마리 격차가 조금씩 조금씩 좁혀지는 듯 그러나 2번 베스트마야 쉽게 내어주지 않습니다. 2번 베스트마야와 송재철 기수 버텨내고 있고 안쪽에 1번 여걸비상과 김성현 기수가 추격합니다만 바깥쪽에는 8번 스파클링과 문세영 기수도 만만치 않습니다. 2번 베스트마야 여유 있는 단독선두 지켜내면서 2위권 다툰 종반 1번 여걸비상을 바깥쪽에서 위협해 나오는 8번 스파클링. 2번 베스트마야가 이번 경주 송재철 기수와 함께 오랜만에 출전을 달라진 모습으로 장식하게 됐습니다. 데뷔전에서는 3코너 무렵부터 바깥쪽으로 돌면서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던 2번 베스트마야. 출전 정지 2달 그리고 주행심사를 2번을 연이어서 다시 받게 됐던 2번 베스트마야가 결국 달라진 모습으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